아, 근데 이 작가는 역시 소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쓰는 저력을 보여주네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책은 요네스베의 해리 홀레 시리즈 최신작 칼입니다. 어, 오랜만에 읽어보는 해리 홀레 시리즈입니다. 이번에 나온 이 책이 어느덧 시리즈 열두 번째 작품이더라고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첫 작품이 나온 이후 지금까지 평균 이 년에 한 편꼴로 꾸준히 발표된 셈인데요. 세어보니까 저는 이 책까지 포함하면 그 중에 여덟 편을 읽었더라고요. 어, 노진선 씨가 번역한 작품들은 다 사서 읽었지만 중간에 번역가가 바뀐 이후로는 읽는 재미가 급격하게 떨어지는 바람에 신작이 나와도 영 뭐 땡기지가 않아서 안 샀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 책은 제목이 주는 임팩트가 워낙 커서 호기심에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리는 또 이런 칼 같은 짧고 강하고 뭔가 느낌 있는 이런 단어에 좀 약하잖아요. 출간 기념으로 천 원만 추가하면 요네스베 사인이 들어간 버터나이프를 준다고 해서 또 이렇게 얼른 신청해서 받았습니다. 뭐 천 원짜리 치고는 뭐 괜찮은 것 같네요. 뭐 덕분에 최근 마트에서 장 볼 때 일부러 버터도 하나 샀습니다. 어쨌든 저는 시리즈 구 탄에서 십일 탄에 해당하는 이 작품의 전작들을 안 읽었기 때문에 그동안 주인공과 주변 인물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전혀 모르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이 시리즈의 세계관을 잘 모르는 사람의 입장에서 읽어도 하나의 독립적인 작품으로서 완성도와 재미를 충분히 보장하는지 또는 내용을 이해하는데 문제가 없는지에도 신경을 써가면서 읽어보았습니다. 어, 결론적으로는 전작들에 대한 사전 지식이 없어도 한편의 추리 스릴러로서 이 작품을 즐기는 데 있어 그다지 큰 지장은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작가가 이미 그런 부분 정도는 당연히 고려해가면서 쓰는 레벨이라서요. 하지만 이 노련한 작가는 기존의 시리즈를 잘 알고 좋아하는 팬들을 위해서도 특별하고 차별된 만족감을 주는 설정들을 확실하게 마련해 놓았습니다. 이 주인공 해리에게 라켈이라는 여성이 어떤 존재인지 잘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이번 작품을 받아들이는 느낌은 그야말로 천지차이일 수밖에 없습니다. 전작들을 읽어왔던 독자라면 당연히 해리 못지않은 충격과 상실감에 함께 아파하면서 디테일한 감정선을 따라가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예전에 이 레드브레스트라는 작품에서 요 네스뵈가 소중한 사람을 잃은 아픔을 어떤 방식으로 묘사하는지 보면서 정말 탐복하면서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 작품에서도 라켈의 죽음을 수사하는 과정을 꿈이라 생각하면서 꿈에서 깨지 않으려 애쓰는 해리의 모습으로 묘사하는 그 명불허전의 필력과 함께 캐릭터를 구축하는 일관성까지도 놓치지 않는 치밀함의 끝을 보여줍니다. 아, 요네스베의 이 해리 홀레 시리즈는 whodunit과 howdunit 그리고 whydunit이 골고루 잘 섞여 있고요. 의외의 범인이라는 반전이 있으면서도 범인은 무조건 초중반부터 등장해서 독자들이 잘 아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정통 추리소설의 규칙 또한 철저히 따르고 있는 등 기본기에 충실하다는 점이 굉장히 큰 매력입니다. 그런데 이번 작품은 주인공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피해자라는 것 자체가 허탈함마저 느껴질 정도의 워낙 충격적인 설정이어서 이 정도 비중의 피해자라면 웬만한 범인으로는 그 상실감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그 중반부가 넘어가면서부터는 범인 후보라고 해봐야 불과 서너 명뿐인데다가 그 중에 누가 범인으로 밝혀지든지 아무래도 좀 미흡하고 찜찜할 것 같은 느낌이어서 작가가 도대체 어떻게 마무리를 할 생각인지 슬슬 걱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 근데 이 작가는 역시 소 잡는데 소 잡는 칼을 쓰는 저력을 보여주네요. 그 피해자의 중요도에 걸맞는 범인을 만들기 위한 작가의 고뇌가 느껴집니다. 어떻게 보면 뭐 거의 막장 수준으로 억지스러운 설정의 반전이기도 해서 이 시리즈를 사랑해온 팬들이라면 충격이 상당히 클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 작품은 긴 세월을 이어져온 시리즈의 마지막을 고하는 듯 하기도 하고 어쩌면 세대교체와 함께 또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듯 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번 작품의 희생자와 범인 그리고 주인공의 행보를 보면서 왠지 이것으로 드디어 대단원의 막을 내린 듯한 느낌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마치 팬들을 위한 가슴 먹먹한 선물 같은 작품이라고나 할까요? 특히 뭐 성민이라는 한국계 형사의 등장은 사실 좀 뜬금없고 <laughs> 의외인데 작가가 한국 팬들에게 남다른 감사의 마음을 담은 나름의 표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 베르나르 베르베르처럼 이 작가도 유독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 걸까요? 어쨌든 만약 이 시리즈가 계속된다면 점점 더 비중 있게 나올 것 같기는 합니다.
번역은 우려했던 것에 비해서는 무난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딱히 좋다는 느낌도 없어서 번역가가 바뀐 점에 대해서는 뭐 여전히 불만이네요. 어, 참고로 요네스베의 해리 홀레 시리즈를 아직 접해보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 어, 순위를 매기면서 추천을 해드리자면요. 어, 이 레드브레스트와 레오파드가 우열을 가리기 힘든 일, 이 등입니다. 어, 그리고 삼 등으로 스노우맨, 어, 그 다음으로 저는 이번 작품 칼을 넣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